아마 저한테 이야기했으면 하셨던 내용은, 저는 뭐 여기 새활용 전문가라든지 뭐 환경 전문가는 아닌데, 이제 아마 최근에 코로나19 관련해서 이런 공공기관의 운영, 아마 주로 이 가로 안에는 저는 이제 주로 거버넌스 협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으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좀 이야기할 텐데요. 앞에서 뭐 기후위기 관련돼서는 워낙 훨씬 저보다도 전문가시고 얘기를 다 해주셨어요. 지금 뭐 많은 시민들이 저희가 체감하고 있죠. 저는 이제 코로나19뿐만이 아니라 재난사회라고 사실 좀 생각합니다. 재난사회라는 건 이제 재난이 일상화된 사회인 거죠. 우리가 어쩌다 재난이 오는 게 아니라 일상화된 사회인데, 그걸 지금 이제 우리가 여러 차례 많은 과학자들이나 시민사회, 뭐 환경운동가들 수십 년 전부터 경고했으나 우리가 이제 사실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다가 이제 거의 모든 한국 미디어들이 받아들일 정도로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장마 때, 장마도 장마지만 장마가 이제 지금도 또 태풍이 오고 지나가고 오고 있다고 하지만 쓰레기 섬이 된 전국의 모습들을 이제 항공사진을 본 겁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번 장마 때 가장 유행했던 문장인 것 같습니다. 이 비의 이름은 장마가 아니라 기후위기다. 이렇게 이제 환경운동가들이 이야기했었는데요. 이제는 아마 이 얘기를 작년에만 했어도 사람들이 좀 과한 거 아니냐, 한국 분위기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 아까 윤 교수님이 코로나19가 무엇을 남겼나 말씀대로 좀 진행 중이지만 적어도 확실히 남긴 게 있다면 한국 사회에서 이런 재난과 기후위기의 일상화를 받아들이게 된 게 가장 큰 지금까지 현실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6, 7개월 전만 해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일상을 보낼 거라 상상하지 못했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이런 기후위기, 그다음에 또 잠시 후에 말하겠습니다만 우리의 삶을 둘러싼 지구적인 많은 위기들이 우리가 이제 그걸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많은 것들, 뭐 장마라든지 뭐 태풍이라든지 뭐 심지어 지금 뭐 그 수많은 산불들 지구적으로 지난 호주 산불에 이어서 최근에도 지금 계속 많은 산불들에 대해서 이런 기후위기의 연결성들을 받아들이게 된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기후위기 관련해서는 단순히 이게 기후위기라고 불리지만 기후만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뭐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뭐 기후위기와 관련된 수많은 재난들이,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기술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재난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지구와 자연과 인류에 대한 존재론까지도 질문받을 정도예요. 그리고 최근에 뭐 인류세라는 우리가 이제 또 다른 많은 이야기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인류세라고 말할 정도로 인간이 사실은 뭐 아주 짧게는 고도산업화, 현대자본주의가 되면서 지난 100년 사이에 사실은 인간이 그 지구의 수많은 역사 중에 불과 100년 사이에 지구의 존재에 위협을 줄 정도의 그런 이제 삶의 스타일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굉장히 존재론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우리 스스로의 어떤 생과 사를 가를 정도의 그런 중요한 쟁점이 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뭐 사실 지금은 뭐 그 조금만 검색해 보면 기후에 관련된 수많은 경고들, 위협들 이야기되고 있고, 이게 그냥 어떤 추측이 아니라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제 객관적으로 많이 제시되고 있는 자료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까 뭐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부연하지 않겠습니다만, 우리가 이것을 사실은 다시 우리를 포함해서 공생하고 공존하기 위한 삶의 방식을 만드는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경고가 실질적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게 재난사회라는 게 기후위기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은 다 연결, 아까 이제 윤 교수님도 연결 이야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뭐 코로나19 이야기하면서도 우리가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사실 인간의 문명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도 자연을 대상화하고 자연과 인간을 구분짓고 인간이 모든 걸 다 우리가 그런 그 만물의 영장이다 뭐 이런 용어들을 어렸을 때부터 썼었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지구 전체 가장 뛰어난 지적 존재이고, 마치 우리가 굉장히 큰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엄청난 기술 발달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질 거라는 그런 인간의 좀 오만함 혹은 아니면은 그 주관적인 판단들이 사실은 모든 것들이 연결돼 있고 생태계가 그것들의 위기로 다가오게 된 거죠. 그래서 아까 인류세 이야기도 했고, 뭐 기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일종의 우리가 했던 일들에 대한 부메랑이나 결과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구 자체의 생태계 전체의 행성적 환경들을 우리가 인간의 영향을 미칠 정도로 인간의 힘이 커진 거고, 그 힘에 대한 책임을 이제 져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도래한 것이죠. 상단 맨 왼쪽 위에는 이제 코로나19에 얼마 전에 브라질에서 예술가가 작업한 퍼포먼스입니다. 뭐 저 한 장면이 한국의 언론에도 많이 보도됐는데 우리의 지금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실제 퍼포먼스지만, 그리고 실제 저렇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죠. 그리고 이런 슈퍼바이러스나 이런 부분들도 최근에 우리가 뭐 인수공통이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인간의 우리가 먹는 방식, 살아오는 방식들이 이제 이런 것들의 재난으로 돌아오는 것이고요. 그 옆에 있는 사진은 뭐 먼 미래가 아니라 사실 이게 예전에 뭐 SF 영화에나 나오는 그런 장면이었다면 지금 환경운동단체 캠페인인데요. 우리가 저런 뭐 미세먼지부터 시작해서 그 어떤 다음 세대들에 대한 뭐 툰베리의 경고처럼 다음 세대들의 삶에 대한 환경이 저렇게 나빠지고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고요. 아래쪽 왼쪽에 있는 거는 사실은 인공지능이라든지 기술 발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GNR 혁명이라고 말하는 유전자라든지 나노기술, 그리고 로봇 기술, 뭐 AI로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인공지능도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이것도 인간에 대한, 인간이 개발한 기술이 발달할수록 우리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과연 그렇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런 기술 발달들의 결과가 결국 어떤 우리의 편리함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떤 자원을 사용하는 방식, 자연을 대하는 태도에서 이렇게 재난이 됐고, 심지어 아까 이제 윤 교수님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재난도 불평등하다 하죠. 사실은 재난은 가장 불평등한 순간을 보게 되는데 기술도 기술 결정론자들처럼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철저하게 자본주의 안에서의 계급과 어떤 이해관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기술이 어떻게 사회적으로 통제되고 협의될 수 있는가라는 게 중요한데 지금 그렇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좀 상대적으로 비교하면 환경 문제는 그래도 그 어떤 세계적인 그 테이블, 국가 간의 어떤 그 리우 협약이라든지 이런 지속 가능성 이런 그나마 논의가 되고 있다면 기술은 사실은 훨씬 많은 국가 간의 경쟁, 비밀 경쟁 이런 걸 통해서 기술 개발이 막 가속화되고 있는데 그거를 통제할 수 있는 어떤 민주적인 절차, 사회적 통제 방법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런 것들이 계속 폭주됐을 때 우리가 무슨 핵폭탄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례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위험한 재난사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또 고령화라든지 이런 인구 문제들과도 밀접하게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령화가 기술 결정론자들에게는 영생처럼 굉장히 인간의 소원을 해결해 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죠. 사실은 현실에서는 장기 밀매가 이루어지고 또 그 의료를 둘러싼 어떤 굉장히 큰 자본주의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어떤 불평등이 가속화되고 이런 것들이 이 재난사회를 둘러싼 우리의 지금 삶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우리의 삶의 전면화된 위기라고 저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이런 기술이라든지 우리 어떤 인간의 욕망 이런 것들이 성장주의로 불과 뭐 그 한국 사회로 본다면 너무 짧은 시간 아닙니까? 그 시간 동안에 이렇게 자연의 파괴부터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전면화된 위기가 성장주의와 발전주의 이런 것 속에서 이루어졌고요. 그걸 통해서 어떤 우리의 관계망들이 많이 해체됐습니다. 이웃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공동체라든지 또 인간 간의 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철저한 자본주의적 경쟁체제 안에서 관계들이 소멸됐고 지금 우리가 그걸 깨닫고 있는 거죠. 그 관계가 있을 때 몰랐는데 소멸되고 나니 우리의 삶의 일상에 굉장히 중요한 안전망이었다는 걸 깨닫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그거를 뭐 마을 만들기라든지 어떤 뭐 공동체 복원을 위해서 또 이제 많은 자원들을 사용하고 있죠. 뭐 업사이클링, 새활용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연과의 관계를 이제 우리가 굉장히 손쉽게 파괴한 다음에 훨씬 많은 경제적, 사회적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삶의 구조 전반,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 인간의 삶의 전반에 뭐 일자리라든지 돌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 좋은 삶이 아니라 일상의 위기로 다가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걸 오늘 주제랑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접근해왔던 공공자원이라는 것들을 전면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새활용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훨씬 본질적으로 이런 공공자원들이 우리가 그동안 그냥 공공자원을 도구화하고 가져다가 어떤 경쟁과 발전의 도구로만 사용했다면 그것이 아니라 재난사회에서의 사회 변동의 위기에 대응하고 기후위기라든지 경쟁적인 기술 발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리고 또 이런 모든 것들은 그냥 등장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회적 유산이죠. 그러니까 꼭 헤리티지처럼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인간 우리가 모두 유적 존재고 축적된 그 인류의 삶의 문명을 가지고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언어라든지 삶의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재구성하고 이어갈 것인가. 도시와 커뮤니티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들, 뭐 가족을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시 문화적 유산을 축적하면서 지속 가능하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인간이 저질렀던 일이고 인간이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하고는 조금 다른 시민성, 뭐 생태 문제라든지 민주주의 문제라든지 또 아까 지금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윤 교수님도 대안 중에 얘기했지만 되게 정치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하네요. 정치가 우리가 그냥 정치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정치 그리고 의사결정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이제 주체 형성과 연결되어져 있고 이거는 사실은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냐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그전까지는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자원 사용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또 기본소득 같은 것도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런 공공자원을 사용하는 방식, 가치, 우선순위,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깊은 논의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거는 생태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기존처럼 자본주의의 사적 소유 혹은 이제 좀 과거로 가면 어떤 사회주의의 국가 소유 뭐 이런 것들이 이분법을 넘어서서 시민들이 가치와 협력을 통해서 자원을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한 많은 고민과 방식들이 이야기되고 있고 실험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commoning, commons라는 것들을 이제 요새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커먼즈를 단순히 물질적인 거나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문화적인 부분, 어떤 감각과 감성까지도 연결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랬을 때 이제 말씀드렸던 공동자원들, 어떤 역사적 공동자원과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국가나 뭐 커뮤니티나 지구적, 행성적 차원의 공동자원들을 사용하는 것, 그걸 또 시민력, 시민들의 힘이 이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법제도라든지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공통 감각, 감각이 바뀌어야 돼야겠죠. 우리가 지금처럼 감각처럼 편리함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개인의 욕망만을 존중한다면 사실은 편리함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자원의 소멸 또 이런 것들을 만들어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접근하는 태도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최근에 한국 사회에서 뭐 동물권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오늘 이 장소인 뭐 새활용, 뭐 자연 친화적인 뭐 물질을 사용하는 방법도 이런 것들이 바로 저런 감각들이 우리에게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채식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의 이제 감각들이 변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시대에 맞는 사회 변동이라든지 우리가 스스로 좀 실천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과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실은 그 개인들의 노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사회적 제도와 사회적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고 정치도 연결돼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거버넌스라고 이야기하지, 협력적 거버넌스라고 말하는 협치를 통해서 이런 룰 브레이크라고 하죠. 규칙 자체를 바꿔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규칙이 좀 더 깊은 숙의민주주의, 협력, 거버넌스 이런 것들 속에서 작동돼야 지금까지 말한 것들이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뭐 코로나19에서 우리가 최근에 뭐 브라질이나 미국이나 이런 일본의 사례를 보면서 되게 이제 그 민주주의의 중요성들을 또 비교하거나 깨닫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뭐 한국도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굉장히 그 많은 과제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 그런 부분에서 governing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governing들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많은 진도들이 나왔죠. 사실 서울시 같은 경우가 민선 5기부터 대표적으로 거버넌스, 숙의민주주의나 사회혁신이나 거버넌스를 강조했고, 그런 많은 실험적인 공간들이나 사업들이나 공공 서비스들이 진행됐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본질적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는 6가지 정도 이제 제안을 뽑아봤습니다. 지금 거버넌스가 좀 더 잘 작동되기 위했을 때 첫 번째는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얘기한 것처럼 삶과 도시 전체를 놓은 어떤 행정의 편의나 행정의 개선 수준이 아니라 행정혁신 수준이 아니라 삶과 도시의 성찰과 전환이란 전환적 삶이라는 것의 질문으로 거버넌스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그 시간 정책 같은 거, 우리 사실 뭐 이 환경 문제, 생태 문제가 대표적입니다만 사실 늘 급하게 빨리빨리 <laughs> 이렇게 해왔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빨리빨리 한 건 다 나중에 지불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거든지 간에 그 비용을, 대가를. 그래서 사실은 지속 가능성이라든지 좀 긴 시간을 놓고 우리를 성찰적으로 삶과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 것 아닌가, 제도도 그렇게 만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시민주도적인 어떤 행정 공급, 어떤 권력의 어떤 top-down식의 이런 행정과 제도를 좀 극복하고 시민력, 시민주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자원 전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사회적 합의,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거버넌스 방식으로 아이디어나 아이템이 아니라 사실 일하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사실은 제도 자체를 개혁하고 혁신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